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 제목은 사랑 실천은 지혜가 필요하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봅니다. 음, 잠언 육 장에서는 지혜로운 자들이 경계해야 될 일들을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야기인 어, 타인을 향한 관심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들이 경계해야 될 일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무분별한 보증을 서는 것, 그것을 경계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보증으로 인해서, 담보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면 그 책임은 전적으로 당사자가 다 져야 하기 때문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보증으로 인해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정말 낮아지고 겸손한 모습으로 해결하고, 그 문제는 누가 해결해 줄 수 없다, 스스로가 해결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이 보증이 잘못되게 되면 좋지 못한 결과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물론 뭐 잘 되면 세상에 그보다 뭐 더 적절하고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그게 사실은 그렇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목사한테 보증 좀 서달라고 얘기를 한다면, 어, 뭐 그런 분들은 없지만 만약에 그런다면 무슨 얘기일까요? 주변에 이분을 위해서 다른 사람은 보증 서줄 사람이 없다는 이 얘기일 수도 있죠. 그리고 그만큼 이 사람의 삶은 어려운 삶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래서 보증을 섬으로써 문제가 해결될 수는 없다. 그 스스로가 문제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쉬운 일은 아닌데요. 네, 보증이 정말 잘 되면 좋은데 그 저는 잘 되는 경우를 많이 본 적은 기억이 없어요. 정말 안 좋고 어렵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보증하는데 성급하고 무분별하게는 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대개 요즘이야 뭐 이런 일이 많이 알려져서 그렇지만 옛날에는 뭐 제가 알고 듣고 본 바로는 여러 케이스 중에 하나는 그냥 뭐 친한 친구하고 뭐 술 한잔 먹고 뭐 하다가 야, 나 어려운데 네가 보증 좀 서줘라 그래가지고 뭐 배우자하고 상의도 하지 않고 뭐 몰래 보증 서줬다가 친구의 사업이 문제가 생기면 내가 같이 망하는 이런 일들도 많이 봤고, 그런 무분별한 보증을 하지 말라 하는 겁니다. 정말 신중하고 또 신중하라, 그런 말씀인 거죠. 이 절에서는 그렇게 무분별하게 경솔하게 보증을 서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하는 겁니다. 내 입의 말로 네가 얽히고 입의 말로 잡히게 되었다 말합니다. 입의 말, 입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보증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은 어디까지나 그 당사자의 무분별함과 경솔함 때문이다. 그러니까 네 문제다, 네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내가 보증을 서주면 보증 서준 그 사람이 여력이 안 되면 그걸 내가 다 감당해야 되잖아요. 내가 다 감당해야 됩니다. 뭐 재산을 빼앗기게 되고 삶의 기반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칫하면 흔한 말로 파산이나 망하게 되는 상황도 생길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뭐 형제 관계도 깨지고 뭐 성도 간의 관계도 다 망가지고 이렇게 될 수 있는 어려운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분별한 경솔한 보증으로 인해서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면 감정 대립을 하지 말고 지혜롭게 그걸 겸손하게 관용을 요청을 하라 하는 겁니다. 근데 어, 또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지 않잖아요. 정말 특별한 경우 어쩌다 한번 있는 것 같은데, 어, 관용을 베푼다는 게 그냥 돈은 갚으라는 거죠. 어쨌든 십 년이 걸리든 이십 년이 걸리든 받을 건 다 받겠다는 거죠. 안 받는 게 아니고. 그건 어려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 절 오 절은 그런 얘기입니다. 보증이 잘못돼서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노력을 해서 거기에서 벗어나도록 스스로 노력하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내 눈꺼풀을 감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게으르지 말라는 거예요. 낙심하지도 말고 좌절하지도 말고, 잘못 무분별하고 경솔한 보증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겼으면 그걸 네가 감당하고 어떻게든 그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해서 최선을 다해 살라 하는 겁니다. 어, 보증으로 인한 문제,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오 절에 보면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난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이 얘기는 절대 다른 누군가가 도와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신의 적극적인 노력과 의지를 가지고 해결해야 된다 하는 말이죠. 어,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그렇죠? 정말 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보증 섰는데 내 집과 뭐 내 전 재산을 담보로 보증을 섰는데 그게 잘 되는 경우 보셨습니까? 거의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가능하면 보증은 서지 말라. 아, 가능하면 보증은 절대로 서지 말라. 그리고 혹시나 보증을 선다면 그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담보를 확실히 하고, 담보를 확실히 하고 보증을 서도 문제는 생기잖아요. 예, 그래서 보증을 설 거면 그냥 다 날려도 상관없다는 생각을 하면 보증을 서시고, 내가 집 다 잃어버리고 재산 다 잃어버리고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정말 망해도 된다, 나 상관없다 라면, 뭐 굳이 그렇다면 그것도 가족과 함께 진지하게 논의하고 보증을 서시고, 그렇지 않으면 웬만하면 보증은 서지 않으시는 게 지혜로운 삶이 아니겠느냐 하는 거예요. 경솔하고 무분별하고 사려 깊지 못한 그런 보증은 보증을 요구하는 사람에게도 또 보증을 서주는 사람 모두에게 도움이 결코 되지 않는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네. 신앙생활 하면서 남에게 보증을 서달라고 요청하지도 마시고, 어, 또 보증을 서지도 마시고, 그게 정말 잘 되면 상관없는데 그럴 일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안 되면 그 사람과의 관계도 망가지고, 그죠? 그러므로 신앙에도 문제가 생기고 한다는 거예요. 저는 특별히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의 돈거래, 그건 절대 해서 안 된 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누가 돈 좀 빌려달라고 하면 그냥 줄 마음이 있으면, 아이, 그 정도는 내가 까짓 거 안 받아도 상관없다, 나는 차라리 그냥 주겠다, 이 마음이면 하셔도 돼요. 근데 뭐 빌려주고 이자를 받고 뭐 나중에 뭐 돌려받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돈거래를 하면 그게 결코 쉽지 않아요. 신앙적으로도 불편함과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주의해야 된다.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하시고 싶으면 하시되 그냥 줄 마음이 있으면, 어, 뭐 일억 빌려달라 그러면 내가 일억 가지고 줘버리고 안 받아도 될 마음이면 하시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하지 마시고 차라리 그냥 오백만 원을 그냥 주면서 그냥 필요한 데 쓰시라고 이렇게 하는 게 낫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교회 안에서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요지가 신앙적으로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돈이 왔다 갔다 했는데 나중에는 감정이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신앙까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기억해야 할 것은, 보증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건 정말 내가 오롯이 내가 혼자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절대 도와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정말 심각하게 클 수 있다 하는 거죠.
너무 냉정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은지 모르겠는데 음, 우리가 그 부분은 좀 지혜롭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정말 저분이 불쌍해. 도와줘야 되겠어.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이 내게 사랑하는 마음을 너무 크게 주셔서 어, 그냥 내가 우리 집 정말 다 잃어버리고 막 그래도 나는 주님의 사랑을 실천할 거야 라고 하는 마음이 확실히 선다면 하십시오. 근데 어, 그렇지 않다면 어, 이 무분별한 보증은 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그게 지혜로운 사랑 실천이라는 거예요. 네, 지혜로운 사랑 실천이라는 거예요. 어, 이 네 가지 주제 중에 첫 번째 주제가 조금 우리들의 삶에 때로는 정말 필요한 애절한 그런 부분들이기도 한데 아, 말씀을 좀 통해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세상을 살면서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남에게 나 때문에 다른 이가 물질적으로 피해를 봤어요. 그러면 그래도 내게 지금 당장 그걸 다 갚을 여력은 안 돼요. 나는 몰라 하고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네, 저도 주변에 많이 봤어요. 이렇게 돈 교회 안에서 여기 권사님한테 오백만 원, 저기서 천만 원, 저기서 이천만 원, 곧 뭐 내일 모레 줄 것처럼 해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돈 빌려가지고 어느 날 슬그머니 사라지는 분도 있고, 뭐 교회 안에 와가지고 뭐 사업한다고 사업 벌려놓고 막 사람들한테 막 무지하게 잘해주고 사람이 뭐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뭐 어마어마한 돈을 빌려가지고 흔한 말로 이렇게 도망가고 <laughs> 이런 경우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성도 간의 돈 거래는 가능하면 하지 말라. 줄 거면 그냥 줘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신앙적으로도 유익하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손해를 끼쳤으면 난 몰라, 뭐 내, 내 코가 석자인데 어떻게 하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어, 조금씩이라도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갚아나가도록 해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은 신앙인의 분명한 삶의 한 모습이어야 되는 것은 그건 분명합니다. 근데 보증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결코 돕는 일이 아닐 수 있다. 나까지 망가지고 신앙까지 망가질 수 있다. 그 사람과의 관계도 다 깨질 수 있다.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서 무리하고 무분별하고 성급한 보증은 절대로 안 된다.
하는 이야기고, 남에게 해를, 물질의 해를 끼쳤으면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냥 조금씩이라도 갚아 나가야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진정한 사랑 실천이 사실은 이게 참 어려운 거죠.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래서 진정한 사랑의 실천은 지혜가 필요하다. 지혜가 필요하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을 실천하되 그 사랑 실천이 성도 간의 사랑이 아니라 관계를 망가뜨리고 신앙까지 망가뜨리고 하는 일이 된다면 그건 진정한 사랑 실천 또는 지혜로운 사랑 실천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앞으로도 분별력을 가지고 이 삶을 살고 또 어, 내가 피해를 준 일이 있으면 하여튼 조금씩이라도 꾸준하게 갚아가는 그런 지혜롭고 현명한 삶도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되, 결론적인 이야기, 무리한 보증과 성급한 보증을 서지 말라. 돈을 받고 또 이자를 받겠다는 마음으로 돈을 거래하지 말라. 그냥 줄 거면 주고 안 받을 생각이면 해라. 이런 <laughs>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지혜로운 사랑 실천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 또 우리들의 인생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혜로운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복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되고 또 모두에게 유익하고 교회에 유익한 그런 지혜로운 사랑 실천을 하며 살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잠언 육 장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자들이 세상에 살아가야 될 네 가지의 교훈을 허락하시며, 특별히 신앙인들이 세상에서 사랑을 실천할 때에 어떻게 실천하는 것이 지혜롭고 현명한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며 경솔하고 무분별하고 성급한 보증은 주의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어떻게 하는 것이 참 사랑 실천이고 정말 지혜로운 사랑의 실천인지 우리가 지혜를 가지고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분별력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며 살 수 있을까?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말씀 묵상을 통하여 저희들이 더 많이 깨달을 수 있는 그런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기도하기는 정말 남에게 절박하게 도움을 요청하지 아니하고는 살아갈 수 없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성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들을 또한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답답하고 어렵고 곤고한 문제들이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잘 정리가 되고 풀어질 수 있도록 은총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응답받고 간증거리들이 가득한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